아닌가? 그러지 않을까? 자, 레이스 맵은 더블 루프. 무슨 맵인지 기억이 안 나, 사실. 뭐 해봅시다. 바그너, 타이곤, 아까 뒤에 디베스트 있었죠? 이그노스가 있네요. 오케이. 이거는 제가 유튜브로 인강을 좀 봤거든요? 어우야, 씨. <laughs> 그냥 보내주십시다. 기세가 심상치 않네. 오케이, 여기서 이렇게 간 다음에 좋았어. 이렇게 가면 좀 더 빠르게 갈 수 있다는 사실. 내가 몇 등이냐 지금? 아 맞아, 이런 거였지? 오케이. 이거 1등이 이그노스라서 잡을만한데? 아씨, 방금 실수했다. 이거 안 빨리나? 아, 예. 아니, 이걸 진다고? <laughs> 어이가 없네? 아니, 이런 늙다리 새끼한테 몸빵을 지면 어떡하냐, 에메루스야. 진짜 나 슬플라 그러네? 지금 선배한테 개처맞고 있어. 하지만 저희 동반자 바그너랜다. 타이곤이죠. 자, 가봅시다. 아직 그래도 이거 2렙이라서 할만해요. 오우 씨. 오우 씨. 딱! 이게 이렇게 되네? 개 아까운데? 아, 선두권 이미 저쪽으로 갔네? 아니, 이거 다음 랩 잘하면은 할만하다. 아예 그냥 한 바퀴 돌아버릴걸. 지금 그래도 1, 2등이 계속 바뀌는 거 보니까 한 명 죽었고요. <clears throat> 오케이, 2등. 오! 1등까지? 아, 씨. 아, 괜찮아. 이 정도는 나쁘지 않아. 그래도 선두권으로 복귀했습니다. 다 사고 났네, 보니까. 한 명도 빠짐없이. 에메루스야, 이거 못 빠냐? 아, 잠깐, 마리스요 턴! 그렇지. 이게 되나? 오, 야, 이게 되네? 어우, 씨, 간발의 차. 좋아. 뭐야, 뭐 떨어지는데? <laughs> 씨, 당황스럽네. 오케이. 자, 1등 탈환했습니다.
갈 수 있지? 옳지! 일부러 브레이크 밟았는데. 와, 이 그림자 뜨는 거 왜 이렇게 무섭냐? 오케이. 아, 뒤 누구지? 디베스트 같다? 좀 무서운데, 디베스트는? 오케이, 이렇게. 여기서 한번 이렇게. 아, 10? 아, 이게? 에반데? 심히 에반데? 똥구멍을 그냥. 아, 이거. <laughs> 아니, 근데 이게 이기네? 나 당연히 질 줄 알았는데, 몸싸움하면? 아, 씨. 아닌가? 누구세요? 아, 씨, 깜짝이야. 아, 다행이다. <laughs> 오! 자, 가보자. 코메트랑 이지스포츠, 사이퍼, 슐라겐, 파리아, 이탈리. 이탈리 있으면 좀 빡센데. 슐라겐 또 있네요. 아까 봤던 이탈리 또 있고, 제스터가 있네. 오케이. <laughs> 이게 이렇게 되네. 어우, 씨, 뭐야. 분수쇼. 어우, 씨. 아, 에? 아니, 잠깐만. 타임. <laughs> 이게 이렇게 된다고? 아, 에반데? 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6등? 어? 이거는 죄송합니다. <laughs> 이거 진짜 고의가 아니었는데. <laughs> 범퍼에 그냥 그 뭐냐, 아까 누구였죠? 이탈리가 묻었어. 아, 같이 갑시다, 저희. 물론 내가 먼저 갈 거지만. 아, 여기 또 진흙탕 싸움을. 어? 3등. 어? 2등. 1등 누구야? 나와. 이러면 진검승부인데 거의? 1등이랑? 1등 아까 그 사람 같은데요? 누구냐? 이탈리 GTO 차주. GTO가 아니고 RSX. 한번 해보자. 그래도 얘가 좋아. 내가 차로 꿀릴 게 없어. 아, 여기서 실수를 치명적이죠, 이거. 다 잡힙니다. 아, 코너링에서 내주는 모습. 아, 근데 내가 이거 빨리면 안 되는데? 이러면 곤란한데?
오케이. 아, 아까랑 똑같은. <laughs> 나 이것도 어디서 본 것 같은데? 아, 자꾸 빨린다. 이러면 안 되거든요? 이 재속기 여기서 온 차랑 부딪히면 까이비. 아, 어우, 감사합니다. 제발! 아! <laughs> 괜찮아, 내가 여기서 빨면 돼, 또. 그리고 저 이탈리가 예상외로 운전하기 아주 그지 같은 차거든요? 아직 추월하지 말자. 이제 슬슬 해야 돼, 근데. 어? 따! 아, 이게? 어? 나이스! 와, <laughs> 마지막 몸싸움 모임? 자, 이러면은 나의 승리가 해치웠나? 아, 이걸 이기네. 오, 야, 명승부인데요, 마지막에? 와.